2년 10만 킬로미터를 운행해도 전기차의 배터리 성능은 크게. 안녕하세요. 택시톡 채널의 에반스입니다. 드디어 이 테슬라 모델 X 택시가 카카오 택시를 운행한 지 2년 만에 18만 킬로를 넘겼습니다. 오전 운행을 5시 40분 정도에 처음 시작을 했고, 그때 완전히 끝까지 충전했을 때 476km 운행하는 거리였고, 잠실에서 인천공항까지 운행을 완료한 후에 이 실주행 테스트를 위해서 바로 고속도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좀 전에 화면에서도 잠깐 보여드렸지만은 아직 주행 가능 거리가 114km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주행한 거리는 414km입니다. 이거 지금 두 개만 더해도요 528km를 총 주행할 수 있는 건데, 아침에 제가 완충했을 때 476km를 얘기한 걸로 봐서는 훨씬 더 그보다 더 좋은 효율의 배터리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제 목적지인 경주까지 한 31km 남았는데도 충분히 가고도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제가 2년 전에 이 차를 처음 받았을 때 그때만 해도 완충했을 때 500km 주행 가는 거리였어요. 아마 한 8% 정도 배터리 성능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2년 10만 킬로미터를 운행해도 전기차의 배터리 성능은 크게 막 떨어지진 않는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릴 게, 전기차 고속주행을 하면은 배터리가 많이 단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에어컨을 틀고 가기도 하고 있고, 고속도로 표지판에 나와 있는 100km, 110km 정속 주행을 했을 때는 오히려 배터리 효율이 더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 또한 겨울철에 하면은 히터로 인해서 배터리 효율은 한 20% 이상 더 잡아먹을 수 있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에어컨이 히터보다 덜 먹네요. 이 차 정비한 거는 없나요? 라고 질문이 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일류 이제까지 갈아본 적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갈아본 적이 없습니다. 오일류는 없기 때문에 안 갈아봤고, 브레이크 패드는 전기차 특유의 회생제동 시스템 때문에 브레이크를 별로 밟을 일이 많지 않았어요. 아마 내연기관에 비해서 한 10% 정도만 사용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는 당연히 주기적으로 갈아줬고요. 하지만 차 사용에 따른 차 부품 노후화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이 하체 쪽에 많이 발생하는 거였는데 15만 킬로 정도 떴을 때 lower arm의 교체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이 차만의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볼트가 깨져가지고 하체를 잠깐 내렸다가 볼트를 <laughs> 찾느라 그런 고생을 한 적도 있고, 앞바퀴 가니쉬 있잖아요. 이 테두리 부분, 이 플라스틱이 갑자기 날라갔어요. 날라가가지고 <laughs> 그거 교체한 적이 있고, 차를 처음 접했을 때와 지금 18만 킬로미터를 떴을 때 차 성능이나 아니면은 감각 정도를 비교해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한 80%의 성능은 발휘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들도 좀 있죠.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이 전기장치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막 에러가 뜬다거나 아니면은 이 컴퓨터가 갑자기 잠깐 멈춘다거나, 네, 멈춘다고 해가지고 주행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화면이 꺼지는 정도니까 뭐 이럴 때가 좀 있긴 있었는데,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2년 동안 큰 사고 없이 이 차 덕분에 잘 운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테슬라 차량의 특수성도 있겠지만은 전기차 택시로 이용하는데 2년이 지난 지금도 잘 사용할 수 있다. 네, 전기차 생각보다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하단에 설명란을 보시면은 택시토 채널에 단톡방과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소소한 일상 소통 및 택시 관련 얘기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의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타 뭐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